안녕하세요. 서민 입장에서 재테크 이야기하는 서민테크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주식으로 돈을 벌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이 주식으로 돈을 잃죠. 주식으로 돈을 잃지만 않으면 큰 돈을 못 벌더라도 돈은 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으로 실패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스무고개 하듯이 말씀드려 볼게요. 주식 시작할 때 처음으로 해야 되는 거 뭐야? 본인이 하락의 변동성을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소액으로 실험을 해서 변동성의 그릇을 확인해야 합니다. 그 이후 변동성 그릇에 맞게 투자 상품을 골라야 되며 조금의 하락의 변동성을 버티지 못하고 손절을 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면 주식하지 말고 부동산을 하셔야 합니다. 그럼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돼? 잡주가 아닌 우량주를 매수하면 됩니다. 우량주가 뭔데? 대부분이 아는 기업이고 재무적으로는 부채 비율이 100% 이하이며 영업이익이 흑자, 그리고 역사적 주식 차트가 우상향하는 기업을 말하죠. 즉 상폐될 확률이 적은 기업을 말합니다. 우량주는 골랐고 그럼 어떻게 투자해야 돼? 전고점 대비 50% 이상 하락했을 때부터 분할 매수하고 장기 투자하면 됩니다. 주가가 하락하면 더 떨어질까봐 무서운데? 한 번에 매수하지 말고 분할 매수하여 현금 확보를 해놓으면 하락해도 무섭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경제 위기를 버티고 일어선 기업의 주가 차트를 보며 다시 상승할 수 있을 거라는 기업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분할 매수는 어떤 기준으로 해? 1차 매수는 목돈의 50%, 나머지 돈은 매수 단가의 25에서 50% 하락할 때마다 반 나누어 총 3번 매수하시면 됩니다. 분할 매수 다 했는데 주가 더 떨어지면 어떻게 해? 월 현금 흐름으로 계단 수익률 마이너스 50% 이상이면 지속적으로 추가 매수하시면 됩니다. 언제까지? 수익률 마이너스 50% 이상가 될 때까지 말이죠. 서민들은 돈이 없는데 월 현금 흐름을 어떻게 만들어? 부업을 하여 소득을 늘리고 소비를 줄이시면 됩니다. 언제 매도하면 돼? 투자한 종목의 성격과 본인만의 목표 수익률 및 투자 기간을 고려하여 매도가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돈을 많이 넣은 핵심 자산에는 투자 기간을 길게 하여 목표 수익률을 높게 가져가시고 돈을 적게 넣은 변두리 자산에는 적당한 목표 수익률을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목표 수익률과 투자 기간은 처음 매수할 때부터 정하셔야 돼요. 제 상황을 예를 들어 보면 저희 핵심 자산은 솔라엣지이고 변두리 자산은 쏙슬 그리고 한국 주식입니다. 그러니 핵심 자산 솔라엣지에는 2억을 투자하고 있고 나머지는 2천만원 이내로 투자하고 있는 것이죠. 목표 수익률도 솔라엣지는 300% 이상이지만 나머지는 100% 미만입니다. 그래서 솔라엣지의 매도가는 70달러 이상이고 쏙슬의 매도가는 40달러 이상인 것이죠. 쏙슬이 전고점 70달러까지 못 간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만약 저희 핵심 자산이 쏙슬이었다면 무조건 전고점 70달러까지 팔지 않고 기다릴 것이에요. 그러나 쏙슬 투자 목적 자체가 양도세 내기 위함이기 때문에 투자 기간을 길게 가져가지 않는 것이고 어차피 투자된 금액도 적기 때문에 수익률이 높아봤자 의미가 없어서 길게 가져가지 않는 것이죠.
사람들은 보통 수익률에 초점을 두고 최대한 많이 싸게 살려고 하는데 수익률보다 중요한 것은 수량입니다. 최대한 많이 수량을 확보하는 것이 수익률보다 더 중요하다는 얘기이죠. 그래서 싸게 수량을 모을 수 있는 기간은 하락장이지 상승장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내가 첫 매수하자마자 상승해주는 게 좋은 것만이 아닙니다. 수량을 모을 기회를 안 주기 때문이죠. 저도 솔라엣지 처음 매수했을 때는 6천만 원의 수량이었습니다. 그대로 상승해봤자 6천만 원 기준으로 돈을 먹겠지만 그 이후 계속 하락해줘서 2억이란 수량을 모을 수가 있었고 나중에 주가가 상승해주면 훨씬 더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어떻게 투자를 하냐에 따라 주가의 하락이 단기적으로 볼 땐 악재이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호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식으로 돈 벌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하게 우량주를 하락할 때 매수하고 목표 수익률까지 장기 투자하는 것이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